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방력을 자랑하는 나라로 그 국방력에 걸맞게 아이젠하워, 리지웨이, 맥 아더 등 세계에서 이름을 날린 군 장성들을 많이 배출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미군의 장군들 중에서 가문의 대를 이어 대한민국을 수호해온 에이브람스 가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21년 7월 2일 미 육군대장 폴 라카메라 장군이 제29대 한미연합군 사령관 겸 주한미군 사령관으로 취임했는데, 그의 전임자였던 제28대 한미연합군 사령관은 1982년 미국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한 미 육군대장 로버트 에이브람스 장군으로 걸프전과 이라크전쟁 등에 참전하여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의 아버지와 두 명의 형들 또한 군인이었고, 둘째 형 존 넬슨 에이브람스는 미 육군 교육사령부의 사령관을 지냈으며 한국에서도 3년간 복무하며 최종계급 대장으로 전역했고, 첫째 형인 크레이튼 에이브람스 3세는 최종계급 준장으로 전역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버지는 2차 세계대전 당시 조지 패튼 장군의 직속부하로 미 3군에 소속돼 활약했으며 베트남 전쟁 당시 군사지원사령부의 사령관을 지낸 크레이튼 에이브람스 주니어로 에이브람스 가문에서만 3명의 대장과 1명의 준장을 배출하며 한 가문에서만 무려 13개의 별이 탄생했습니다. 크레이튼 에이브람스는 2차 세계대전 당시 37전차연대 1대대를 지휘했는데, 독일의 기갑부대에 포위당한 제101 공수사단을 구출하기 위해 포위망을 뚫고 아군을 구출해 수은 십자장을 받았으며 베트남 전쟁 이후 1972년 미 육군의 참모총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크레이튼 에이브람스 장군은 한국전쟁 후반 한반도에 파병된 미 육군 제1군단의 장교로 근무했고, 이때 백선엽 장군을 상관으로 모시며 친분을 쌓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40여 년 가까이 미 육군의 주력 전차로 사용되고 있고 걸프전, 이라크 전쟁에서 압도적인 실전 능력을 보여준 전차인 M1 에이브람스. 이 전차의 이름은 바로 크레이튼 에이브람스 장군의 이름에서 따온 것으로 2차 세계대전 당시 M4 셔먼 전차 대대의 지휘관으로 활약하여 전장에서 전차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던 에이브람스 장군은 육군 참모총장 재직기간에 M60 패튼 전차를 대체할 차기 주력 전차 개발을 지시하여 3세대 전차인 M1 에이브람스 전차가 탄생해 1981년부터 미 육군에 배치되며 실전에서 활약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여론은 대전차 헬기, 대전차 미사일 등 전차에 대항할 압도적인 화력을 가진 무기들이 많아지고 전차 무용론이 대두되기 시작하며 차세대 전차에 비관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이 많았지만 M1 에이브람스 전차는 실전에서의 능력을 인정받았고 3.5세대로 성능 개량을 거치며 지금까지도 세계적인 명성을 자랑하는 전차로 이름을 날리고 있습니다. 크레이튼 에이브람스는 육군의 전설, 그의 아들 로버트 에이브람스는 육군에 육군에 의한 육군을 위한 인물이라는 표현이 따라다니며 에이브람스 가문은 미 육군의 상징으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비록 로버트 에이브람스 장군이 2021년 군 복무를 마치고 전역함으로써 한미연합군 사령관을 마지막으로 에이브람스 가문의 한국 수호의 대장정을 마감했지만 그는 고향으로 돌아가면서도 한미연합훈련의 강화를 강조하며 대한민국의 안보에 대한 우려와 애정을 동시에 드러냈습니다. 자신이 태어난 조국도 아닌 먼 타국의 국민들의 자유를 위해 대한민국에서 복무한 에이브람스 가문과 같은 훌륭한 가문이 계속해서 나와 한반도와 세계 평화에 기여하길 기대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